때늦은 가을 장마에 좀처럼 마음 놓기가 어려웠는데요. 내일은 잠시나마 정체전선이 물러서면서 남부지방의 장맛비는 쉬어갑니다. 수도권 북부와 영서 북부로는 내일 낮 동안에 가끔씩 비가 오겠지만 비의 양이 최고 이십 밀리미터로 많진 않습니다. 금요일인 모레부터는 다시 정체전선이 북상을 하면서 전국에서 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시금 장마철의 꿉꿉함도 느껴지곤 하는데요. 내일도 남쪽에 습한 공기가 머무는 탓에 무더운 날씨가 이어집니다. 한낮에 서울이 이십팔 도, 광주와 대구 삼십이 도 안팎까지 올라서 덥겠습니다. 현재 구름만 머무는 서울과 달리 경북 북부와 남해안 지방에는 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히 남해안 일대에는 정체전선이 머무는 가운데 경남 거제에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오늘 늦은 밤까지도 이어집니다. 내일 출근길 대부분 지방에서는 안개가 끼는 곳이 많겠고요. 낮 동안 남부지방에서는 구름 사이로 해가 드러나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이십삼 도, 여수 이십사 도로 오늘과 비슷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대구와 전주 삼십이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다음 주 중반까지도 장맛비가 계속되겠고요. 이 비가 소강 상태에 들 때도 흐린 날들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